네, 출근길 인터뷰입니다. 적은 비용을 들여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 모두의 바람일 텐데요. 여기에 대한 해법을 찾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한국인 처음으로 국제병원연맹 회장에 선출된 김광태 회장입니다. 김지수 기자가 만나러 갔습니다. 김지수 기자 나와주세요.
네, 지난달 취임한 국제병원연맹 김광태 회장. 포부가 큰 만큼 어깨가 무거울 텐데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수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우선 축하드립니다.
네네.
네, 한국인 의사로는 최초로 그리고 아시아인으로는 두 번째로 국제병원연맹 회장에 선출을 하셨는데요. 네, 좀 생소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기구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에, 국제병원연맹은 에, 전 세계에 있는 병원을 총대표하는 아주 유일한 어, 비영리 단체입니다. 에, 여기에서는 에, 최, 최신의 의료 지식과 정보를 서로 교환함으로써 환자들이 더 찾아가고 싶은 병원, 또 적은 비용으로 아주 잘 고치는 병원, 그런 병원을 만들도록 도와주는 게 의료의 임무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는 백여 개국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고 이십 개국이 이사국으로 남아있고 회장국은 바로 한국이 접니다.
음, 네, 그러니까 환자를 위한 국가 간 병원 협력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네, 네.
네, 지난달 이제 국제병원 연맹 회장으로서 이제 취임을 했고 지금 그 회장으로서 이것만은 꼭 해야 되겠다. 최선의 그 과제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거라고 지금 보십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면 최신 정보, 기술, 지식을 더 많이 나눠서 그 최신 지견과 기술을 저희보다 더 못한 나라를 보급하는 게 아마 제가 해야 될 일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전 세계의 문제는 고령화로 인해서 의료비가 자꾸 상승하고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줄이냐는 게 전 세계 이슈입니다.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정말 아주 꿈 같은 얘기지만 한 번 약 먹고 아주 병이 날 수 있는, 또 한 번 진찰로 모든 암을, 모든 병을 진찰할 수 있는 이런 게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이런 거를 위해서 우리가 국제병원연맹이 제약회사 또 의료기 상사 기타 모든 걸 동원해서 하나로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그런 모델을 만드는 게 아마 우리가 해야 될 일 같습니다.
네, 이제 이번 질문도 같은 맥락인데 우리나라만 해도 전체 진료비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노인이 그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고령화 속도가 더 빨라져서 이게 좀 사회 문제로 대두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시점에 최소의 비용으로 합리적인 그런 서비스를 받는 것에 대한 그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접근 방법, 해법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예, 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성인병에 대한 문제, 또 하나는 만성병에 대한 문제인데, 이 성인병은 우리가 평소에 건강관리 잘하면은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 두 번째로는 만성병인데, 만성병은 예를 들면은 암이 옛날에는 암에 걸리면 사망했지만 이제는 암에 걸려도 만성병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 만성병을 가지 않도록 차단하는 방법은 암을 완벽하게 치료하면 만성병이 생기질 않죠. 에, 따라서 우리가 암을 완벽하게 치료하는 방법은 조기 진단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기 진단해서 암을 완전히 치료할 때 만성병으로 넘어가는 그런 환자가 많이 줄어들어서 많은 암을 가졌지만은, 에, 아주 편안한 생활을 끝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조기 진단의 중요성을 지금 말씀하셨고, 지금 그 의료계의 화두가 지금 패러다임이 이제 치료에서 예방으로 가고 있고, 지난달 취임 후 기자회견에서도 이렇게 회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이런 패러다임의 전환 시기에 있어서 우리 의료 정책도 분명한 변화가 필요한데 여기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 꽤 많습니다. 이런 거를 미리 예방주사를 맞든지 어떤 건강, 어, 체크를 해서 미리 예방하면은 그만큼, 어, 질, 진료비가 줄어들 수 있는데, 이거를 예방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어, 악성병이라든지 만성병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방에 대한 치료보다도 예방에 대한 투자를 더하고 또 국민이나 환자들이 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 그만큼 우리는, 어, 진료비가 줄어드는 그런 나라가 될 겁니다.
어, 이거는 뭐 보건당국이나 국민들 또 의료계 모든 사람들이 이제 노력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내년 십일월 이제 국제병원연맹 정상회의가 우리나라에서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참여를 하고 이때 이제 논의될 주요 안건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대개 이제 국제병원연맹이 두 가지 큰 행사가 있는데, 하나는 국제병원연맹, 에, 일 년 연 그, 어, Annual Congress라고 해가지고 학술대회가 있고, 또 하나는 정상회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상회의는, 에, 한 나라에서 한 사람만 차게, 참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백 개국이 회원국이 됐기 때문에 다는 올 수가 없고 한 칠십여 개국에서 오지 않겠냐는 생각가집니다. 여기에서는 전 세계에 문제되는 의료 정책, 또 가장 발전된 그런 의료 지식 정보를 서로 나눔으로써 어떻게 하면 전 세계인들이 더 적은 비용으로 고효율을 갖는 그런 의료를 어, 선전하고 알려주는데 중요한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또 그 행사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그 선진화된 의료의 그 기술을 또 알리는 그 역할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전 세계 많은 환자들이 저비용으로 합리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출근길 인터뷰 국제병원연맹 김광태 회장과 함께했습니다.